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이 어느새 성큼 다가왔는데요. 오늘은 더위를 먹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예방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더위에 좋은 음식 여섯 가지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작년에 많은 사람들이 더위로 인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작년에 한국에서 더위로 인해 사망한 사람은 총 스물일곱 명인데요. 이는 지난 오 년간 가장 높은 수치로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가 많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한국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것으로 올해 여름은 특히 더위가 극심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애리조나 주에서는 칠백십 명이 더위로 사망했으며 텍사스 주에서는 삼백이십삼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지구온난화로 해가 갈수록 더위가 극심해져 많은 사람들이 더위로 인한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여름은 특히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의 팔월 평균 기온은 최고 이십구 점 육 도까지 오르며 체감 온도는 습도와 결합되어 삼십오 도까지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강한 직사광선 아래에서는 체감 온도가 더 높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름철 높은 습도로 인해 땀이 잘 증발하지 않아 체온 조절이 어려워져 일사병이나 열사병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여러분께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고 시원하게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철 더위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위를 먹으면 나타나는 증상은 무엇인지, 그리고 더위를 이기기 위한 방법과 더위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여섯 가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이겨낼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더위 먹었을 때 어떤 증상이 발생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더위를 먹으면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서 뇌의 혈관이 확장돼서 발생하게 되는데 마치 머리를 꽉 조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어지럼증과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지면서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갑자기 몸의 균형을 잃거나 방향 감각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더위로 인해 소화 기능이 저하되어 메스꺼움과 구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몸이 체온을 조절하려고 애쓰면서 소화기관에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피로감과 무기력함도 더위를 먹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으로 인해 몸이 지치고 힘이 없어지게 됩니다. 더위로 인해 과도한 발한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체온을 낮추기 위해 몸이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 이는 체내 수분과 전해질 손실을 유발해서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체온이 상승하면 심장이 더 빨리 뛰고 호흡도 빨라집니다. 이는 체온을 낮추기 위해 몸이 노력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가장 심각한 경우는 열사병인데요. 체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의식 혼미 발작 그리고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응급 상황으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너무 많이 땀을 흘리면 체내 소금과 전해질이 부족해져 다리에 쥐가 나는 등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나 팔 등의 근육에서 경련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럼 올해 무더위에서 지치지 않게 일사병과 열사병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해주세요. 첫 번째로 카페인이 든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술 같은 카페인이 든 음료는 탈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루에 최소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 땀으로 손실된 수분을 다시 채워주세요. 두 번째로 더운 날씨에는 통풍이 잘 되는 얇고 밝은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체온을 낮추고 땀이 잘 증발하도록 도와줍니다. 검정색 옷은 최대한 피해주세요. 검정색이 햇빛을 흡수하고 흰색 계열이 빛을 반사한다는 거 다들 아시죠? 다만 빛을 차단하는 양산을 들고 나가실 때는 흰색 계열보다는 어두운 색을 추천드립니다. 흰색 계열의 양산은 지면에서 반사된 빛이 양산 안에서 다시 얼굴 쪽으로 반사되기에 얼굴이 더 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특히 오후 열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는 야외 활동을 피하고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굳이 이 시간대에 밖에 안 나가시는 게 좋겠죠. 노인분들은 체내 수분 유지 능력이 젊은 사람들보다 낮고 신체의 체온 조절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더위에 더욱 취약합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땀을 분비하는 땀샘의 기능이 저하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더운 환경에서 체온을 낮추기 위해 필요한 땀 분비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체온이 쉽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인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활동량이 적은데 그로 인해 몸이 더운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과 같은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 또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질환은 열에 대한 신체 반응을 악화시키고 일부 약물은 체온 조절과 수분 균형에 영향을 미쳐 열사병과 일사병의 위험을 증가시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일사병과 열사병을 예방하는 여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이 음식들이 좋은지 쉽게 설명해드릴게요. 첫 번째 음식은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입니다. 수박은 거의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더운 날씨에 우리 몸이 잃어버린 수분을 채우는데 아주 좋습니다. 마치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수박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서 눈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수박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자외선으로부터 지켜줍니다. 저도 더위에 지쳐 집에 들어오면 시원한 수박이 먼저 생각나고는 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오이입니다. 오이도 수박처럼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더운 날에 몸을 시원하게 해주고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오이는 칼로리가 낮아서 많이 먹어도 살이 찔 걱정이 없는데요. 비타민 K와 C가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좋습니다. 오이를 먹으면 입안이 상쾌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니까 여름철에 자주 드셔보세요. 세 번째 음식은 코코넛 워터입니다. 코코넛 워터는 천연 전해질 음료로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칼로리가 낮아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약 구십사 퍼센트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 체내 수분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또 라이코펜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체내 염증을 줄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예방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해서 체력 회복을 도와주고 탈수로 인해 손실된 영양소를 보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바질 씨앗 음료입니다. 바질 씨앗 음료는 생소하시죠? 바질 씨앗은 물에 넣으면 젤리처럼 변하는데 이렇게 만든 음료를 마시면 몸에 수분을 채워줍니다. 이 바질 씨앗은 소화를 돕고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데도 좋습니다. 시원한 바질 씨앗 음료는 갈증 해소에 정말 효과적이니까 더운 여름철에 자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더위를 먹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예방 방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여름철 더위에 좋은 여섯 가지 음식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수박, 오이, 냉면, 토마토, 요거트, 바질 씨앗 음료로 시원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더위에 좋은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식습관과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냉장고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채워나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